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은 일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정도 넘어간 상황이고요. 자, 오늘은요 STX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일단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제가 가장 좋아하지 않는 현재 어, 구간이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바로 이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육십 일 이동평균선 초록색 라인을 항상 주목하시라고 했는데, 어, 지금도 보시면은 상승 이후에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탈이 나와서 이탈이 나온 흔적이 좀 보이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 약간 좀 우하향으로 좀 꺾이는 흐름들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그냥 단순하게 맞췄거라면 육십 일 이동평균선 바로 초록색 선을요, 초록색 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지지받을 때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데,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많이 이격이 좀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대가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이천이백이십 원에서 거래 중인데요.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저항대가 대략적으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가 아마 유추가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를 좀 강하게 돌파가 하는 흔적이 나와야지만 접근할 수 있지만 현재 그런 상황이 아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요, 제가 볼 때 이 코인은 신규 매수하는 것보다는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도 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오시면 정리해서 어, 이거보다 더 좋은 코인도 많으니까요. 저희가 뽑아놓은 또 후보, 또 제이의 유에스 링크 같은 코인이 많으니까요. 어, 이 부분들 궁금하시면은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 커뮤니티 링크로 들어오셔서요, 가입비 없이 무료니까요, 편하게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코인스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